화장이 잘 받으려면 먼저 클렌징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특히 신부 화장할 때는 더 그렇습니다. 여기 모공 속 피지와 노폐물 제거는 물론 얼굴에 마사지 효과를 주는 제품이 있는데요. 산소 버블팩 워시를 소개합니다. 물비누가 아니라 공기 중에 산소를 흡수해서 부풀어 오르는 산소 거품으로 클렌징을 합니다. 화장한 그대로 도포 후 삼십 초만 지나면 오! 저절로 부풀어 오른 산소 거품 보이시나요? 음, 산소 거품에 의한 클렌징과 마사지 효과를 얻을 수 있어 피부가 더욱 맑아지는 기분이에요. 음, 완전 대박! 세안만 했는데 피부가 달라진 거 보이세요? 완전 피부가 매끄럽고 화사해졌어요. 달팽이 산소 버블팩 워시로 깨끗하게 피부 관리하세요.